안녕하세요. 랜선집들이 김석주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는 경기도 양평군 공흥리에 위치한 명품 주거공간 라움더 테라스입니다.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누리는 삶을 시작하고 싶으신데 전원주택은 좀 꺼려지신다고요? 전원주택은 개인이 하나부터 열까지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시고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양평에 위치한 고급 빌라입니다. 일 층 로비부터 공동정원, 입주민 휴식 공간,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까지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명품 주거공간입니다. 그럼 집들이 시작해볼까요? 지금 보시는 곳은 대형 주차 공간입니다. 도로와 인접한 전면 자동 개폐 장치로 입주민 여러분들께 주차 편의를 제공합니다. 세대당 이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십니다. 라움더 빌리지는 에스원 출동 경비 서비스를 도입하여 보안에 철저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주차장 안쪽으로 세대별로 개인 창고도 마련되어 있으니 캠핑을 좋아하시거나 집에 잔짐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수납 공간이 될 듯합니다. 라움더 테라스는 일반적인 빌라 형태가 아닌 청담동에서나 볼 수 있었던 고급 빌라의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특히 오 층에 마련된 루프탑 가든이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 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 층으로 가보실게요. 오 층에는 루프탑 테라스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으로는 빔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미니 영화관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또한 바베큐 하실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실외 주방 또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꼭 멋진 루프탑 카페에 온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자, 다음은 일 층에 마련된 공동 로비 공간입니다. 일 층에는 로비 카페, 피트니스 헬스장 그리고 데크로 깔린 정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피트니스 룸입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실용도 면으로는 최고의 공간으로 보입니다. 천정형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추후에 피트니스 기구들을 추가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 층 로비에는 공동 정원으로 입주민의 휴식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데크로 시공되어 있고요. 일 층 로비 공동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테이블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 입주민들의 회의 장소나 카페로 사용하기에 쾌적한 공간입니다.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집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현관에는 널찍한 수납장의 모습이 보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시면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공동 욕실 공간입니다. 파티션으로도 구분되어 있고 마블 그레이톤으로 마감되어 현대적 감각이 돋보입니다. 복도를 걷다가 왼쪽으로 보이시는 곳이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복도 벽면으로는 빌트인으로 수납 공간이 완비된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고급 수입 내외장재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고급 대리석 바닥재로 마감되어 있고요. 벽면은 대리석 문양의 마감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에 설치된 엘이디 간접 조명 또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넓고 깔끔하고 쾌적한 모습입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가구로는 고급 한샘 주방 가구가 시공되어 있고요. LG 고급 광파 오븐렌지, 인덕션, 그리고 주방 한편으로는 대형 LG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도 기본 설치되어 있네요. 인덕션 삼 구도 설치된 모습입니다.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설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상판에는 인덕션 일 구가 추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이 구 가스레인지와 보조 싱크볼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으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 참 넉넉하죠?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 완료되어 있고요. 작은 복도를 걸어 오른쪽으로 욕실입니다. 파티션 구분되어 있고 비데 설치 또한 완벽합니다. 복도 안쪽으로 시스템장과 붙박이장이 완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라운드 테라스의 특별한 공간, 바로 강화유리로 시공된 특별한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알파룸 공간입니다. 서재로 쓰시기에 용이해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일 층 세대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작은 텃밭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의 집들이 잘 보셨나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친절한 김석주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